전체집합 U는 X를 자연수로 가진다. 자연수 전체 집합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, 거기에서 부분집합 A는 원소의 개수가 네 개, 원소의 합은 이십일, 상수 K에 대해서 B라는 것은 A의 원소들이 있는데 K씩 싹 더한 것을 B의 원소로 가져가겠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. 그럼 A라고 하는 녀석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사와 육이라는 걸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, 임의의 두 원소 A, B라고 적을게요. 원소는 네 개만 있다 했으니까. 그럼 B라고 하는 녀석은 K만큼 더한 것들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사 더하기 K, 육 더하기 K, A 더하기 K, B 더하기 K라는 뜻인데, 얘들 중에서 뭐가 있어야 돼? 사와 육은 들어있을 거다 이 말인 거죠. 그럼 K 값에 따라 뭔지 좀 애매한 상황인 거니까 나 조건은 이제 살펴보자 이 말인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합집합의 원소의 모든 원소의 합은 사십이다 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 A 원소의 총합은 이십이라고 지금 대놓고 알려졌죠. 그래서 A 원소의 합이라는 것은 이십일이래. 그럼 B 원소들의 총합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네 개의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임의로 A, B, C, D의 합이 그냥 이십일이라고 가정해버려. 그리고 K 더했고 K 더했고 K 더했고 K 더한 것들을 더한 거니까 결국 A의 원소 총합에서 K를 네 번 더한 것밖에 안 된다는 뜻이겠죠. 그지? 그러니까 이십일 더하기 사 케이라고 볼 수가 있다 이 말이 된 거야. 근데 위에도 사, 육이 있고 밑에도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사와 육은 반드시 포함하고 있다라고 가조건에서 나와 있다라는 거죠. 따라서 합집합의 원소의 총합은 이십일 더하기 이십일 더하기 사 케이라는 거에서 사와 육이 중복돼서 표현됐기 때문에 십을 빼준 게 합집합의 원소의 총합이다. 그 결과는 사십이 나와야 된다는 뜻이 된 거예요. 그럼 사 케이라는 것은 얼마냐? 사십이 넘어가면 오십, 십이가 나와야 된다 이 말이 되겠죠. 아, 십팔인가? 오십, 십팔이죠. 어? 그냥 팔이가 사십이, 어, 팔. 그래서 K라는 것은 이라는 걸 알게 됐다 이 말이 된 거야. 그럼 B 원소들을 다시 적어보면은 육이 확정이 됐고 팔이 확정이 됐고 A 플러스 이가 있고 B 플러스 이가 있다라는 건데 사가 있어야 돼, 없어야 돼? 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A가 작은 거고 B가 큰 거라 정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놈을 사라고 정해주면 된다는 뜻인 거라고. 그럼 A 값은 이라는 걸로 확정이 됐다는 뜻이죠. 근데 또 A 원소의 총합은 이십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둘이가 십이야. 얘 둘이 더하면 십일이 나와야 될 거잖아. 그러니까 B 값은 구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죠. 이때 A 원소 총 곱 싹 다 곱해라.